여러분, 마음을 한 곳에 딱 모으는 거, 이게 참 어렵지 않나요? 근데 놀랍게도요, 지금으로부터 무려 500년 전에도 우리랑 똑같은 고민을 해결하려고 만든 아주 특별한 방법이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요, 아빌라의 성녀 데레사가 알려주는 마음 집중 훈련법, 바로 거둠의 기도에 대해 한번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 한번 솔직하게 얘기해 볼까요? 조용히 앉아서 기도나 명상으로 내면에 집중하려고 딱 마음먹는 순간 갑자기 머릿속에서 온갖 잡생각들이 막 폭죽처럼 팡팡 터져나오는 경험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시죠? 아, 정말 이거 누구나 겪는 일인데 사람을 참 지치게 만들어요. 바로 이 골치 아픈 문제를 해결하려고 16세기의 영성가였던 데레사 성녀가 나섰습니다. 뭐라고 해야 할까요? 마치 마음 사용 설명서 같은 책을 쓴 건데요. 이게 그냥 어려운 이론서가 아니고요. 자기 자신은 물론이고 동료 수녀들이 실제로 겪었던 어려움을 해결해 주려고 쓴 아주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안내서였어요. 네, 첫 번째로 살펴볼 건 바로 이 마음의 소음과 그로 인한 기도의 어려움입니다. 그러니까 데레사가 해결하고 싶었던 가장 핵심적인 문제가 뭐였냐면요. 바로 이 생각을 한 곳에 모으지 못하는 그 고통이었어요. 심지어 본인 스스로도 수년 동안이나 이 문제 때문에 정말 힘들어했다고 솔직하게 고백했죠. 그래서 데레사가 내놓은 해결책이 정말 어떻게 보면 좀 파격적이에요. 아주 간단하면서도 굉장히 깊이가 있는데요. 뭐냐면 이 혼란스러운 마음, 이 잡생각들과 막 씨름하면서 억지로 누르려고 애쓰지 말라는 거예요. 싸우지 말고 그 대신에 여러분의 내면 세계 안으로 아주 부드럽게 동반자 한 명을 초대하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상상 속의 동반자 예수. 그럼 이 동반자가 대체 누구일까요? 데레사가 찾은 가장 효과적인 동반자는요, 바로 예수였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저 멀리 하늘에 있는 어떤 추상적인 신이 아니에요. 바로 내 곁에서 아주 다정하게 가르쳐주는 스승 같은 그런 존재로서의 예수였던 거죠.
이 부분을 보면 데레사의 방법이 얼마나 단순하고 혁신적이었는지 알 수 있는데요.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막 복잡하게 신학적으로 따지고 추론하는 게 아니에요. 또 무슨 거창하고 대단한 명상을 하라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그저 바라보는 것, 그리고 그분 곁에 머무르는 것, 이게 전부였다는 거죠. 정말 간단하죠?
데레사의 이 말이 정말 핵심을 꿰뚫고 있어요. 그저 하느님을 보고만 있으라는 것뿐입니다. 누가 감히 당신 영혼의 눈을 주님께 돌리는 것을 단 한순간이라도 막을 수 있겠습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몇 시간씩 막 쉬지 않고 집중해야 된다? 이런 부담 가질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단 1초, 정말 그 찰나의 순간이라도 내 영혼의 눈을 안으로 돌리는 그 단순한 행동, 그걸 반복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는 거죠. 심지어 데레사는 이 바라보는 방법을 아주 구체적으로 알려주기까지 했어요.
그냥 막연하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지금 내 감정 상태에 딱 맞춰서 상상하라는 거죠. 예를 들면 내가 지금 너무 기쁘고 즐거울 때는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모습을 떠올리고요. 반대로 너무 고통스러울 때는 겟세마니 동산에서 고뇌하시던 그분의 모습을 상상하는 거예요. 또 너무 힘들고 지칠 때는 십자가를 지고 가는 그분을 떠올리는 식으로요. 이렇게 하면 그 동반자가 지금 바로 여기 내 경험과 직접 연결되는 느낌을 받을 수 있겠죠.
자, 세 번째 파트입니다. 내면의 궁전으로 되어가기. 그럼 이 동반자와의 만남은 대체 어디서 이루어지는 걸까요? 데레사는 이 만남의 장소를 설명하기 위해서 정말 강력하면서도 아름다운 비유를 하나 사용합니다.
사실 이건 아주 오래된 질문이죠. 수많은 철학자와 구도자들이 평생을 바쳐 답을 찾으려고 했던 질문. 우리는 신을 혹은 어떤 신성한 존재를 어디에서 찾아야 하는 걸까요?
데레사가 아주 존경하고 자주 인용했던 인물이 바로 성 아우구스티누스인데요. 그의 이 말이 모든 걸 설명해 줍니다. 여러 곳에서 하느님을 찾다가 마침내 제 자신 안에서 하느님을 발견했습니다. 맞아요. 그 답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바로 내 안에 있다는 거죠.
그리고 데레사는 이 내 안이라는 공간을 아주 멋진 비유로 표현해요. 우리의 영혼은 바로 왕이 거하시는 궁전이라는 거예요. 온갖 아름다움과 귀한 보석들로 가득 찬 그런 엄청난 궁전이 우리 안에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신을 만나기 위해 굳이 다른 어딘가로 갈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냥 우리 자신의 내면 그 궁전으로 들어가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네 번째, 드디어 거둠의 기도를 실천하는 방법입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종합해서 이 기법에 거둠의 기도라는 이름이 붙은 건데요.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았죠. 알겠습니다. 이론은 좋은데 그래서 이걸 실제로 어떻게 하는 건가요?
우선 거둠의 기도라는 말의 뜻부터 한번 짚어볼게요. 말 그대로예요. 밖으로 흩어져 있는 나의 모든 기능들, 그러니까 나의 시각, 청각 같은 감각들과 끊임없이 떠오르는 생각들을 모두 거두어들여서 내 안으로 들어가는 것. 그렇게 내면의 궁전으로 들어가서 신과 함께 머무는 행위를 말하는 겁니다. 자, 그럼 구체적인 4단계 실천법을 한번 보죠. 이건 그냥 이론이 아니라 누구나 따라해 볼 수 있는 방법이에요. 첫 번째, 내면으로 들어가기. 의식적으로 외부 세계에 쏠려있던 관심을 안으로 걷어들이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동반자 바라보기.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내 영혼의 눈을 내면의 스승에게 부드럽게 고정하는 거죠. 세 번째는 마음으로 대화하기. 뭐 꾸며낸 미사여구가 아니라 그냥 마음에서 나오는 단순한 말로 이야기를 나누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감각 거두어들이기. 이렇게 집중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바깥의 소리나 이미지들이 점점 멀어지게 됩니다.
데레사는 이 과정을 설명하기 위해 또 하나의 정말 아름다운 비유를 들었어요. 바로 벌의 비유인데요. 벌들이 꿀을 만들려고 계속해서 자기 벌통으로 돌아오잖아요.
그것처럼 우리의 영혼도 비록 자꾸 밖으로 흩어지더라도 꾸준히 포기하지 않고 내면의 집으로 돌아오는 연습을 하다 보면요. 결국에는 내면의 평화라는 달콤한 꿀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뜻이에요.
마지막 다섯 번째 파트입니다. 16세기 지혜의 현대적 의미. 좋습니다. 다 좋은데 이 500년도 더 된 옛날 이야기가 지금 여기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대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 이 방법은 막 억지로 힘으로 생각을 누르는 게 아니라는 점. 대신 아주 부드럽고 꾸준한 관심을 통해 내면의 고요함을 찾고 또 나 자신을 더 깊이 알아가는 시대를 초월하는 전략이라는 거죠. 사실 이거 요즘 많은 분들이 마음 챙김이나 명상을 통해 얻으려고 하는 바로 그 목표와 정확하게 맞닿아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수백 년 전에 만들어진 이 영적인 수련법이 스마트폰과 온갖 자극 속에서 정신없이 살아가는 우리 현대인들의 삶에 과연 어떤 울림을 줄 수 있을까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